기독교대한하나님의성회가 이천이십팔 년 오순절 국내선교 백 주년을 앞두고 기하성 발전의 기틀을 닦았던 서울 은평구 대조동에 총회회관을 건축합니다. 기하성은 새로 건축하는 총회회관에 순복음신학원도 함께 입주시켜 한국교회의 성령운동의 새바람을 일으키겠다는 각오입니다. 올해 주요 교단 정기총회에선 여성 관련 안건들이 잇따라 논의됐지만 여성사역자에게 길을 열어주기보다는 선을 긋는 결정이 많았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구세군 한국군국이 추석을 앞두고 전통시장을 찾았습니다. 전통시장 물품을 구매해 상인들을 돕고 구입한 물품은 지역사회 소외이웃과 취약계층에게 선물했습니다. 윤동주 시인 서거 팔십 주기를 맞아 일본 도쿄 릿쿄대학의 윤동주 기념 시비가 세워지고 시인의 생애 전반을 조명하는 특별 전시도 마련됩니다. 미션리포트 시간엔 이번 행사의 배경과 의미, 더불어 일본 선교 과제에 대해 자세히 들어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BS 뉴스입니다. 기독교대한하나님의성회가 이천이십팔 년 오순절 국내선교 백 주년을 앞두고 기하성 발전의 기틀을 닦았던 서울 은평구 대조동에 총회회관을 건축합니다. 기하성은 새로 건축하는 총회회관에 순복음신학원도 함께 입주시켜 한국교회의 성령운동의 새바람을 일으키겠다는 각오입니다. 송주열 기자의 보도입니다.
하나, 둘, 셋. 예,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기독교대한하나님의성회 총회회관이 교단과 여의도 순복음교회 출발지라고 할 수 있는 서울 은평구 대조동에 세워집니다. 기하성은 서울 은평구 대조동 재개발 정비구역 일대에서 총회회관 건립을 위한 기공예배를 드렸습니다. 기하성 이영훈 대표회장은 기공예배에서 갈등의 시대 교회가 성령 안에서 하나 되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하고 총회회관 건립을 계기로 교단을 넘어 한국교회의 성령운동의 새바람을 일으키자고 말했습니다.
모든 교회가 성령 안에서 하나가 되면 놀라운 부흥의 역사를 이룰 뿐 아니라 한국교회의 갈등과 다툼, 대립을 치료하고 회복하고 하나 되는 역사를 만드는 위대한 일을 이뤄갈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하성 총회회관은 기하성 영문 이름을 따 에이지 그레이스 빌딩으로 정하고 연면적 약 팔천육십이 제곱미터에 지하 사 층, 지상 사 층 규모로 지어질 예정입니다. 총회회관에는 총회 본부 외에도 순복음 신학원 등이 입주해 교단 행정과 신학교육이 동시에 가능한 다목적 건물로 지어집니다. 공사비는 백육십억 원 정도로 책정됐고 오는 이천이십팔 년 오순절 국내선교 백 주년을 앞두고 이천이십칠 년 상반기에 총회회관을 완공한다는 계획입니다.
우리 교단의 모든 목사님들과 성도님들의 간절한 기도를 통해서 이루어진 것을 여러분 앞에 보고 드립니다. 예, 이것이 예, 완성될 때는 이십 개월을 예정을 잡아서 어, 모든 것을 예, 계약하고 계획을 하고 있으니까 이천이십칠 년도 사월, 오월, 유월 정도로 완공되어 준공 예배를 드리지 아니할까.
총회회관 기공예배에는 기하성 교단 관계자들을 비롯해 재단법인 하나님의 성회 선교회 이사장 박정근 목사 등 교단 원로들도 참석해 총회회관 건립을 축하했습니다. 기하성은 새로 짓는 총회회관은 기하성 교단의 역사와 비전을 담아낼 상징적인 공간이 될 것이라며 전국의 교회들이 벽돌 한 장을 얹는 마음으로 모금에 동참해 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CBS 뉴스 송주열입니다.
올해 한국 주요교단 정기총회에선 여성 관련 안건들이 잇따라 논의됐습니다. 일부 교단에서는 차별 규정을 없애는 긍정적인 변화가 있었지만 전반적으로 개선보다 후퇴라는 평가가 나옵니다. 장세인 기자가 보도합니다.
기독교한국침례회는 제백십오 차 정기총회에서 여전도사에게만 적용되던 차별적인 자격 조건을 폐지했습니다. 기존 지방회 시취규약에는 여전도사의 경우 신학과 졸업 후 삼 년 이상 사역을 해야만 목사 후보가 될 수 있다는 조건이 있었지만 앞으로는 남전도사와 마찬가지로 별도의 사역기간 요건이 없어지는 겁니다. 하지만 이번 주요 교단 총회 가운데 여성 사역자 차별을 완화한 결정은 사실상 이 사례가 유일했습니다. 여성 안수 논의의 중심에 있는 예장 합동총회는 지난해 정기총회에서 여성에게 강도사 자격을 허용하기로 해 긍정적 평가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불과 일 년이 지난 올해 정기총회에서 목사 자격 요건에 남자라는 단어를 명시했습니다. 여성 목사 안수는 불허한다는 입장을 헌법에 못 박은 겁니다. 이번 총회에서 통과된 이 개정안은 내년 봄 노회 수의를 거쳐 차기 총회에서 허락하면 시행하게 되는데 여성 사역자들은 허탈감을 감추지 못합니다. 여성 안수 추진 공동행동은 입장문을 통해 이번 결정을 즉시 철회하고 여성 사역자에 대한 오랜 차별과 무시의 관행을 세심히 조사해 개교회들이 개선해갈 수 있도록 시급한 대책을 만들라며 관련 공청회 개최를 촉구했습니다.
우리가 이십여 년 이상 피켓 들고 시위하고 이렇게 행동했던 것들이 이것을 바라고 한 거는 아니었거든요. 네, 그럼 목사는 안 주겠다는 거잖아요. 완전히 이제 우리 길이 막힌 거죠. 우리 후배들한테는 어, 길이 활짝 열려서 진짜 마음껏 남녀 이거를 뛰어넘어서 하나님 앞에 부르심 받은 그 소명을 감당할 수 있, 있도록 길을 활짝 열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장 통합총회에서는 여성총대 할당제를 법제화하자는 청원안이 단 두 표 차이로 부결됐습니다. 총대를 열 명 이상 파송하는 노회는 여성총대 한 명 이상을 의무적으로 포함하자는 안이었지만 반대에 가로막혔습니다. 여성안수 법제화 삼십 주년을 맞았지만 여성총대 비율은 여전히 오 퍼센트를 넘지 못하는 상황. 교회가 사회 앞에 변화의 모습을 보이지 못한다는 아쉬움도 나옵니다.
사실은 지금 교회가 얼마나 궁지에 몰려 있어요. 교회 이름으로 덕이 되는 게 없고 우리 교단도 사실은 세습 문제에서 자유롭지가 못한 상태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와중에 그래도 이거 하나라도 되면 그나마 그래도 교회가 괜찮구나 이런 평가도 받고 오히려 이미지를 좀 바꿀 수 있는 그런 기회일 텐데 그것마저 안 하니까 정말 교회에는 희망이 없나?
여성의 사역 참여를 넓히려는 시도도 있었지만 결과적으로는 제약이 더 뚜렷했던 이번 총회. 교회 안에 다양한 목소리를 담아내지 못한 아쉬운 결정이라는 탄식이 나오고 있습니다. CBS 뉴스 장세인입니다.
구세군 한국군국이 추석 명절을 맞아 전통시장 나눔 활동에 나섰습니다. 전통시장 물품을 구매해 지역사회 소외이웃과 취약계층에 선물하는 행사인데요. 전통시장 활성화와 이웃 돌봄을 동시에 실현하는 상생의 모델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오요셉 기자입니다.
추석 명절을 앞두고 활기를 띈 서울 양천구 목사랑시장. 구세군 한세종 서기장관과 이찬진 금융감독원장, 네 개 금융기관 임직원들도 온누리 상품권을 들고 장보기에 나섰습니다. 고기와 채소, 제철 과일, 쌀, 건어물 등 다양한 상품을 구매하고 직접 시식도 해봅니다. 전통시장 물품을 구입해 소외이웃에게 명절 선물로 전하며 상생의 선순환 구조를 만드는 구세군의 전통시장 나눔 행사입니다.
활기찬 시장에 와서 상인들 만나고 또 에너지를 얻는 것 같고, 또 이분들은 나름대로 우리가 이렇게 방문하니까 또 새로운 힘을 얻는 것 같아서 굉장히 기쁜 마음입니다. 한번 이웃들을 돌보, 돌아보고 함께 정을 나누는 귀한 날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 가지 형편이 어렵고 힘들지라도 우리가 함께 의지하면서 격려하면서 이번 명절이 행복한 명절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힘내십시오.
구세군은 지난 이천십오 년부터 금융기관과 협력해 해마다 전통시장 나눔 활동을 펼쳐오고 있습니다. 올해는 구천만 원 상당의 전통시장 물품과 온누리 상품권을 구매해 장애인과 노인, 아동을 돌보는 전국 열다섯 개 사회복지시설에 전달할 예정입니다. 소외된 이웃들에게 따뜻한 위로와 사랑을 전하는 동시에 경기 침체로 어려운 시간을 보내고 있는 전통시장 상인들에게도 큰 힘이 됩니다.
항아리형 시장으로 확장성이 좀 떨어지는 시장이다 보니까 우리 여기 오신 귀한 분들이 조금씩 조금씩 도움을 주시면 저희들이 항아리를 한번 깨볼 생각을 가지고 있는 시장입니다. 저희들도 도움을 다른 분들에게, 어려운 분들에게 드릴 수 있는 시장으로 거듭나겠습니다.
그나마 이제 민생카드 나와서 그걸로들 못 사잡순 분들이 이제 먹고 싶은 거 조금씩 사잡수고 그런 거는 조금 있어요. 근데 언제 전통시장이 좀 힘들어. 저런 백화점보다는 물건은 저기 싸게 파니까 그렇다고 해서 물건 질이 나쁜 건 아니에요. 원체 좋아요, 물건. 그러니까 좀 많이 와주십사 하면 고맙겠습니다.
구세군은 지속적인 상생 노력이 지역사회에 활력을 불어넣길 기대한다며 앞으로도 다양한 지원 사업을 통해 협력과 나눔 문화 확산에 앞장서겠다고 밝혔습니다. 다양한 이웃들의 삶을 돌아보며 상생의 길을 열어가는 노력이 명절의 진정한 의미를 되새기게 해줍니다. CBS 뉴스 오요셉입니다.
한국교회 인권센터가 어제 세계 노인의 날을 맞아 종교시민사회와 함께 무연고 사망 및 자살 노인을 위한 추모 문화제를 진행하고 노인 사회안전망 종합대책 수립을 촉구했습니다. 한국교회 인권센터는 추모사를 통해 관계의 끈이 끊기고 사회의 그물망에서 미끄러진 채 마지막을 맞아야 했던 그 삶들을 떠올릴 때 우리는 깊은 슬픔과 함께 공동체의 책임을 고백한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모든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았고 그 존엄은 생애의 시작에서 끝까지 보호돼야 한다며 무연고 사망과 자살은 개인의 탓이 아니라 가난과 고립, 주거와 돌봄의 파손, 치유받지 못한 마음의 상처가 겹친 결과라고 강조했습니다. 인권센터는 우리는 이 비극 앞에서 무관심과 차별의 관성을 멈춰야 한다며 교회도 회개와 연대로 국가와 지자체, 시민사회와 함께 책임을 나눠지겠다고 말했습니다. 전 세계 선교지 소식을 전하는 미션리포트, 오늘은 일본으로 가봅니다. 윤동주 시인 서거 팔십 주기를 맞아 일본 도쿄 릿쿄대학의 윤동주 기념 시비가 세워지고 시인의 생애 전반을 조명하는 특별 전시도 마련됩니다. 시인 윤동주를 기념하는 릿쿄회 공동대표인 일본 성공회 유시경 신부를 통해 이번 행사의 배경과 의미, 일본 선교의 현황과 과제를 알아봅니다.
애석하게도 이 첫 번째 유학지인 릿쿄대학에는 이천 년도 중반까지는 이 시인에 대한 기록 또 추도 행사가 없었습니다. 제가 이천 년도부터 릿쿄대학의 교목으로 와서 이 시인의 존재를 묻기 시작했고요. 이천팔 년이 되어서야 동경 추도회를 개최했고 시인을 추도하는 기념회도 발족을 했습니다. 이후로 정기적인 추도회, 명예졸업장, 윤동주 장학금, 시비 건립, 또 후세를 위한 교육 등을 대학, 대학 당국에 제안해 왔고요. 이번에 백오십 주년 기념사업으로 시비 건립, 그 전시회를 개최합니다. 이 시인의 생애 릿쿄대학에 재적했던 것을 기리고 학생들을 군국주의의 희생양으로 만들었던 것에 대한 반성을 담아서 시인을 기리게 되기에 의미가 아주 큽니다. 일본의, 일본의 민간단체가 주최한다는, 결정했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고요. 최근에 군마현 등 강제연행 그 기념비가 철거되고 있잖아요. 그런 가운데 이 기념비가 세워지는 중대한 결단을 내렸기 때문에 아주 의미가 크다고 생각합니다. 제일 큰 이유는 작품 자체가 지니는 호소력이랄까요. 작품 속에 담긴 시대에 대한 그 고민, 또 삶에 대한 고민, 또 인간적인 망설임과 방황, 부끄러움 이런 것들이 이 시대를 넘어서 지금도 많은 분들을, 어, 끌어당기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작품을 번역하고 알린 분도 중요하지만은 작품 자체가 지니는 보편적인 감성, 또 시대와 인간에 대한 통찰이 일본인들에게도, 어, 공감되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윤동주 시인을 영웅화하는 것이 목표는 아니고요. 그의 안타까운 죽음과 동시에 이름조차 알려지지 않았던 수많은 희생자들을 함께 기억하자 하는 것이 또 의미가 되겠습니다. 제가 일본교회 전체를 평할 위치에 있지는 않지만은요. 아마 제일 큰 문제는 그 이천사십 년 문제라는 것이 있는데요. 고령화가 피크에 달하고 또 생산 인구가 급격히 감소하고 사회보장 비용이 증대하고 인프라가 노후화되는 아주 복합적인 문제가 집중되는 시기인데요. 그 사회적인 그런 곤란은 교회에도 직격탄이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거기에 대한 대안을 마련하는 것이 지금 현재로서는 가장 급선무입니다. 저는 하나의 대안으로 다문화, 다민족, 공생사회라는 목표를 일본 사회가 지니면 더 좋겠다 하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미래에 대한 어두운 전망이 많은 일본 사람들을 혐오라든가 이런 쪽으로 이끌고 있습니다. 재일 한국인에 대한 혐오 연설은 많이 가라앉았지만은 또 다른 차별과 혐오의 대상을 찾고 있고요. 어, 그, 사-, 그 사람들에게 분노와 혐-, 혐오의 에너지를 쏟아내고 있는데 좋은 방향으로 이 사람들의 관심과 또 에너지가 모아질 수 있도록 앞장서서 어, 리드하는 역할을 교회가 해야 되지 않겠는가. 그래서 일본 사회가 아직도 역사적인 반성과 속죄보다는 과거를 숨기고 또 미래에 기대는 그런 약간 그 어긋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예, 교회가 진실을 말하는 곳이 될 수 있도록 앞장서서 양심의 소리를 대변하는 그런 역할을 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라고, 또 차별받는 사람들을 위한 후원자, 지원자가 될 수 있도록 일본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라고요. 더 나아가서는 한국 교회가 이 일본 교회를 작고 부족하고 좀 열등한 교회로 보는 시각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 우월적인 선교론으로 단기 선교로 온다든지 그렇게만 하지 마시고 진정 일본 교회가 선교와 전도의 주체가 될 수 있도록 한국 교회가 도우미가 되어주면 좋겠다. 그런 바람을 말씀드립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